그거는 죄송하다라고 사과를 했고요. 그다음에 원래는 뭐 4개의 업체가 입찰에 참여했다라고 했는데 그것도 알고 보니까 3개였어요. <laughs> 그래서 이것도 아니 산업부가 원래 제가 꽤 많이 취재를 해봐서 일을 좀 잘하는 곳이거든요.
산업부 일 잘하지.
예, 부처 중에서 일을 좀 잘하는 곳인데 이렇게 <laughs> 허술하게 일 처리를 하나?
아니 이게 몰랐던 게 왜 이렇게 많은 거예요?
예.
<laughs> 이것도 몰라, 체납 사실도 몰랐고 서로 자문해줬다는 사람이 논문에 같이 이름 올린 것도 몰랐고.
예.
근데 기본적으로는 이게 기본적으로는 석유공사가 한 일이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사실 어떤 시점에는 산자부가 모를 수도 있어요. 잘 모를 수도 있는데 제가 이 얘기를 왜 해드리냐면 중요한 거는 이 석유 시추와 무슨 대왕고래 프로젝트가 잘 준비가 돼왔고 산자부 수준에서 잘 챙겨왔고 대통령한테 보고를 해야 되는 사안이면 심지어 산자부 장관이 같이 그날 국정 브리핑이요?
음. 음. 예.
국정 브리핑을 같이 한 거잖아요.
예.
유기적으로 잘 돌아간 거면은 대통령한테 보고도 해야 되는 사안인데 이렇게 모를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모를 수가 없는 일이에요.
그렇죠. 예.
이거는. 그러니까 석유공사가 그냥 일상적으로 하는 일 같으면 산자부가 모를 수도 있어요.
예.
일상적으로 어떤 일을 하는데 예를 들면 석유공사에서 뭐 예를 들면은 다이소에 가가지고 무슨 뭐 연필을 몇 개 샀는지 그런 거 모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지. 예. 음. 그렇죠. 예.
그런 걸 모르는 것 비슷한 얘기면 이해가 가지만 대통령이 국정브리핑하는 사안을 중간에 산자부가 다 챙기고 보고를 했어야 되는 사안인데 모른다라고 하는 거 뒤집어 얘기하면 다 급조된 거예요. 이건 얘기가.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특히 의심되는 게 4개인 줄 알았는데 3개여갖고 미안합니다 하잖아요.
예.
이게 저는 특히 이 부분이 대단히 이해가 안 되는 게 왜냐하면 이 애초에 경쟁 입찰 붙였다라고 할 때 모든 업체들 뭐 와가지고 모두 하세요가 아니고 처음에 4군데를 찍어가지고 여러 번 경쟁 입찰 붙였다 이렇게 얘기한 거잖아요.
예. 그렇지. 음.
그럼 4군데를 찍어서 경쟁 입찰 붙였는데 이게 왜 틀릴 수가 있습니까? 그리고 <laughs> 지금 설명을 하는 거는 그 3개 업체 중에 가장 그래도 말이 되는 데가 액트지오였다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다른 2개 업체는 왜 지금 그러면은 입찰에서 탈락했습니까? 물어보면은 한 군데는 뭐 저기 전문가도 없고요.
예.
또 한 군데는 뭐 이거 실체도 불분명하고 그래가지고 그나마 액트지오가 전문성도 있고 요 아주 저 잘된 회사라고 봤습니다. 이런 얘기인데
이 업체만 그나마 그래도 개인주택에 사무실이 있었던 거야? 이 업체만 다른 데는 뭐 지하 벙커에 있거나 무슨 뭐.
그러니까 그러면 그러니까요. 지금 우리가 보기에는 액트지오가 엄청나게 부실한 회사처럼 지금 비춰지는데 세금도 230만 원이나 안 내고 말이죠.
예. 예.
무려 230만 원을 세금을 안 내는 회사인데 그러면은 그중에 제일 난 데가 액트지오라고 하는 얘기를 뒤집어 생각하면은 이게 어쨌든 경쟁 입찰의 전 단계가 있었잖아요.
예. 그렇죠.
세 개 업체는 어쨌든 간에 착오가 있었다라고는 하지만 세 개 업체는 그 전 단계에서 선정한 거 아닙니까? 그럼 왜 이렇게 허접한 데만 선정을 했죠?
그렇죠.
이게 이해가 안 돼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까 전에 얘기했지만은 갑자기 나라의 모질이들이 늘어났어. <laughs> 이유는 잘 모르겠는데 내가 모질이들이 급증했는데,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이게 그 전에는 우드사이드였어. 엄청나게 큰 업체야. 그 전에는.
합리적으로 이거를 추론을 할게요.
예.
이거는 이제 팩트하고 팩트는 팩트대로 말씀을 드리고 추론은 추론대로 말씀드리니까, 자, 우드사이드 같은 경우에는 1954년에 설립된 회사고 매출액이 2022년 기준으로 168억 달러, 23조 원이에요.
예. 예.
그리고 고용 인원이 5천 명입니다. 그러니까 5천 명.
예.
그리고 액트지오는 2017년에 생겼고 미국 공식 사이트에 보면은 연평균 매출이 27,000달러, 한 3,500만 원이었는데 갑자기 지난해만 호구를 하나 잡았는지 <laughs> 530만 달러, 70억이 됐어.
그렇죠. 예.
그 호구가 대한민국인지는 몰라.
예. 대한민국인 것 같아.
몰라, 하여간. <laughs> 인 것 같아.
예.
그리고 이게 고용 인원은 1+3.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보통 한 명이 있다가 필요할 때만 3명, 이제 5,000명 대 4명이란 말이야.
예. 예. 그렇죠.
그러면은 이제 이거는 합리적인 추론해야 돼. 제가 보도자료를 다 찾아봤어요.
예.
석유공사 들어가서. 여기에서 지금 아브레우 박사가 그날 기자회견하면서 무슨 얘기를 했냐면 산업부도 유망 구조를 얘네가 아브레우가 발견을 했고 우드사이드는 발견 못했다라고 얘기를 했고 탄화수소 얘기도 했어요.
그렇죠.
물론 탄화수소를 발견을 못한 거는 아쉽지만은 어쨌든 굉장히 유망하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2014년에 우드사이드하고 석유공사하고 합작을 하면서 이렇게 적혔어요.
그렇죠. 예. 예.
보도자료에.
예.
복수의 탄화수소 부존을 가리키는 현상이 확인되어 내년 두 번째 심해 시추 작업을 적극 고려하고 있다.
아, 우드사이드는 탄화수소를 발견했어?
발견했어요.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탄화수소 부존을 가리키는 현상이라고 하니까 정확하게는 탄화수소를 발견한 건 아니지만 어쨌든 있을 것 같아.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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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히려 아브레우는 탄화수소 못 발견했다고 얘기했는데 2014년에 우드사이드는 발견했어.
그렇죠.
그래서 뭐라고 했냐면은 6-1광구에 가스 부존 가능성이 농후한 구조를 발견함.
예.
이게 유망 구조거든. 이미 2014년에도 발견을 했고 2019년에 이걸 하다가 안 돼가지고 중단됐다가 2019년 문재인 정부 때 또 해요.
그러네. 예.
그때 뭐라고 나오냐면은 대규모 유전 및 가스전에 나타나는 것과 동일한 형태의 심해 퇴적층 존재를 확인함.
아.
이게 유망구조. 그래서 대규모 심해 유망구조를 발견하여 탐사자원 평가를 완료해가지고 2019년부터 하다가 2023년에 쫑 나고 나간 거예요, 우드사이드가.
예. 예. 음.
자, 그러면 석유공사의 입장을 생각을 해보자고. 무슨 얘기냐면은 얘네는 이미 15년 동안 여기를 팠어. 그래서 6-1광구는 25번이나 뚫었어, 이미.
음.
<laughs> 그런데 올해 예산은 이미 600억 원이 배정돼 있어요, 지금 이게.
그렇죠. 음.
이거를 만약에 계속 하지 않으면은 이 예산이 날아가고 한 번 예산이 없어지면은 다음에 추가 배정 복구가 안 돼요.
그렇죠. 복구가 안 되지. 복구가 안 되지.
그러면 어디든 무조건 여기에는 유망하다라는 애를 잡아야 되는 거야. 이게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한 게 아니라 내가 합리적인 추론은 뭐냐면은 얘들은 예산을 계속 파야 되니까 무조건 예산을 따는 게 유지하기 위해서는 아무데나 붙잡은 거야.
음. 그렇지.
그래서 컨설팅 업체 이제 한 명 있는 이 컨설팅 업체 붙잡아가지고 야 여기 유명하다고 해.
어.
라고 하면 이제 뭐 유명하다고 하면 되니까 얘들은.
그렇지.
그리고 70억 먹고 얘들은 이제 갑자기 200만 원 체납해가지고 2023년 2월까지 법인 자격도 박탈된 애를 그것도 확인 안 하고 얘를 붙잡아다가 유명하다고 이제 컨설팅 받은 다음에 그래서 이들은 산업부 장관이 이제 자 올해 이제 업무 보고로 자 뭐 우리 석유도 계속 팔 겁니다라고 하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뭐?
아.
석유가 나온다고? <laughs> 그러면서 버선발로 달려가가지고 이거를 발표를 해버리니까 이 사달이 나버린 거야 그러니까.
이 시나리오, 이 추정이 맞는 것 같아요, 저도.
그러니까 요거에 하나 조금 덧붙이면은 지금 우드사이드하고 액트지오를 사실은 근데 이 두 회사를 동년에 놓을 수가 없어요.
예. 예.
하는 일이 달라요.
아.
그냥 우드사이드가 한 거는 조광권 50%를 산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거는 그러니까 사업을 같이 하는 개념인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액트지오는 그게 아니고 그게 아니에요.
음.
중간에 해결사거든요.
음.
그게 무슨 얘기냐면 그 말씀도 맞고 거기에 플러스 알파가 저는 있을 거라고 보는 게 우드사이드가 하다가 집에 갔지 않습니까?
음. 예.
그 석유공사는 돈이 없어요.
그랬죠. 집에 갔어. 예. 예.
돈이 매우 부족하단 말이에요. 오늘 추가로 또 나온 기사를 보면은 지금 남은 돈이 없대요.
그렇죠. 예.
100억 원인가밖에 없대요. 그것도 정부랑 석유공사랑 합쳐서 100억 원인가밖에 없대요.
현금이.
예, 그러니까 이거 시추를 하려면 한 방에 1,000억 이상이 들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올해 남은 돈 100억이어가지고 12월 달에나 이제 시작을 해야 되는 이유가 거기도 있답니다.
예.
왜냐하면 시작을 하면서 조금 조금씩 주는 거기 때문에 일단 100억에 해당하는 것부터 시작하는 거죠.
아. 예. 아, 계약금만 지불하는 거구나.
그렇죠.
예.
100억밖에 없대요.
그럼 나머지는 국민 세금으로, 예, 어떻게든 해보고.
그러니까. 그건 내년 예산에서 조금 불려보자 이런 건데 그러니까 돈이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은 혼자 개발을 못해서 우드사이드 같은 데를 끼고 하는 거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같이 개발하자.
그렇죠. 그렇죠.
근데 집에 갔잖아요, 우드사이드가.
예.
<laughs> 집에 갔기 때문에 혼자 개발할 수 없게 된 상황이어서 지금 말씀하신 대로 사업이 날아가게 생겼는데 앞으로 못하게 생겼는데 요걸 말이 되게 다 제2의 우드사이드를 데리고 오려고 하는 계획을 세우더라도 누가 와서 여기가 유망합니다라는 얘기를 해줘야 되니까 그러면 누가 와야겠는데 아주 적임자가 있어?
어. 음.
누구요? 아브레우요? 그래갖고 이게 이상한 회사인데 아이 빨리 와봐. 그래가지고 요거를 딱 얘기를 해준 거고 제가.
아.
노무현 재단
TV의
예.
홍보를.
정치본색. 예. 다시 제가 말씀드리죠.
맞습니다요. 예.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좋아요. 예.